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시끌시끌하네요 또. 아이고. 그 길드가 분배를 요번에는 예상이 지금 얼마냐, 뭐 거의 지금이 끝이지. 37만 4천, 37만 5천으로 할게요. 37만으로 할게요. 37만 다이아가 들어옵니다.
들어오면 지금 저희가 그 하드인 캐릭이죠. 하드인 캐릭을 떠올 거예요. 이번엔 샤페론 형한테 사드릴 겁니다. 저번 주에는 뭐 사드렸어? 사용 캐릭 사드렸죠? 네, 저희가 사요.
그럼 샤페로 형님 지원 끝. 10만 다이아 큰별 캐릭이 누맨 상자를 깔 거예요. 이따 설명할게요. 나온 누맨은 10만 다이아 주작 캐릭 누맨 상자 깝니다. 마일리지, 가호, 변신, 인형. 예, 지원이 되는 거죠. 지금 이거 불만 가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한 명이라도 불만 있으면 내가 얘기하라 그랬거든. 단 한 명도 없어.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주작이 캐릭을 좀 접속을 할 거고요. 공성자금은 우선 10만씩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야, 마지막이 잘 나왔다. 아, 마지막이 좀, 아, 아쉽다. 한 3, 2, 1, 빠박. 오! 무기부터 가자. 아, 제발 바로 떠줘라. 제발. 뜰 때 됐다. 좀 뜰 때 됐다고. 떠 좀. 씨발로마. 야! 와! 뱅이 9 축하. 요번에 예니 거. 떠 좀 씨새끼야. 와, 진짜. 아이고 형님들 어쨌든 시원하게 무과금 났네요 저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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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올렸고, 자, 어제 뛰었고, 어제 이런저런 재밌는 일이 좀 많았지만 썰은 좀 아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예. 아, 뱅야, 너 거 먼저 할까? 너 거 먼저 할래? 이거 마이크 끄고. 오케이, 니 거 먼저 해. 어떻게? 니 거 먼저 하자. 너 재물대. 자, 갑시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et it. 누멘의 강화 상자를 먼저 까볼게요. 살라당. 어쨌든 결과 중요한 거니까. 오케이. 자, 가볍게 팩카드부터 시작할게요. 어이구, 썬더버드, 썬더버드. 좋습니다. 하하, 좋아요. 좋아. 나왔고. 도끼비, 그렇지. 우루스, 우루스, 우루스. 한 개 더 가자.
핫! 그렇지! 왔다. 왔어, 왔어! 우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셋! 별풍선은 형 계좌로 미리 해갈게. 코코가 형 돈 없다. 다이아로 받을게. 코코가. <laughs> 야, 신화 도전하겠는데 너? 혼돈의! 중복 아니야? 오케이! 좆됐다 형들. 좆됐다. 빨간색만 안 나오면 돼요. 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야, 이거 금색 나오면 좆되는 거야. 아, 존나 설레었는데. 아, 까비. 까비. 아, 야, 야, 그래도 야, 어디야? 이게 어디야, 이게 어디야? 다음에 또 도전하고 쌓이는 거야. 아, 존나 깝다. 와. 충전하고 와. 내 거 하고 있을게. 자, 뱅이가 하나 빌려준 거예요. 어차피 제가 누멘 지금 까서 갚을 겁니다. 8부추. 얘도 많이 먹었거든요. 얘 뜰 때 됐어, 얘도. 3, 2, 1. 어! 와, 이거지, 이거지. 아, 형 입금하면 된다고? 그 형이 지금 깐 걸로 뭐 하나 발라줄게. <clears throat> 근데 이러면서 돈은 또 쓰거든. 아, 현금 필요한데 큰일 났네. 자, 전설을 만들고 있으면은 성공, 성공! 됐습니다. 228방에 218방. 깔끔하죠? 예, 2방 더 올라버렸고요. 없어요, 서버에. 오이구! 야, 방어구 하나 갚을게! 아. 그렇지! 변신 좋아! 이거 나와야 돼, 이거. 이거 나와야 돼. 펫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방어구 한 개 나왔다. 야, 이것도 뜰 것 같은데. 야, 야! 그렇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안 나온 게 더 좋았어. 자, 이게 나와야 돼요. 제발. 빨간색!
오케이. 아, 힘들어, 씨. 하얗게 불태웠다. 여기서 나온 레전드. 오케이. 오히려 좋아. 자, 여기서 펠레일이 나오면 안 갑니다. 인정? 펠레일 나오면 그냥 써야 돼. 어차피 신화도전 했어요. 예. 제법 안 하게, 제발. 어? 설마 펠레일인가? 그럼 오히려 좋아. 확정하고 펠레일이고 스펙 존나 오르고. 아! 전설 도전은 내일 신화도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와, 드디어 나왔네 펠레일. 씨발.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와, 야, 대박 났다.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드디어 나왔네. 와, 야, 200만원 쓴 거 안 아깝네.
step by step, but there's no town to town, from London
MP 20 마방 1. 아따, 드디어 나왔네. 아, 자, 이거 뜨자 제발. 이거 뜨자. 자, 이거 뜨면 레전드다. 오늘 다 띄운다. 제발 뜨자. 가자 다운아. 뜰 거라 믿어. 3, 2, 1. Let's go. 바로 위에 9. 그렇지! 이거야! 이 맛에 킬도 도와주는 거야, 씨발! 미쳤다. 아, 자기야 미안해. 자기야. 와, 미쳤어. 야, 다운이 10몇만 썼는데 안 떴는데 떴어. 와, 다운아 형이야.
I can see my own silhouette.
받은 만큼 돌려준다. 아, 형이다. 아, 축하한다.
I've been
<laughs> 야, 오늘 다 되네. 어제 안 된 거 오늘 평균액이 다 된다.